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간단하게 흐름을 보이고 있는 이 코스모 신소재에 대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권에서 횡보를 좀 이어가던 주가는 이 박스권 하단이 좀 깨지면서 조정을 보였지만 이후 박스권 상단까지 상승하면서 최근에 이 십구만 사천삼백 원까지 상승을 보이며 이 고점 역시 높아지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다시 조정의 흐름을 보이며 십사만 오천삼백 원의 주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코스모 신소재는 예전부터 시장에서 엠엘씨씨 관련주로도 주목을 받았었어요. 이후 이차전지 관련주로 엮이면서 주가가 상승이 좀 가파르게 이어졌는데 이십삼 년 일월까지만 해도 이 오만 원, 이 오만 원 이하에서 있던 주가는 단기간에 삼 개월 만인 십구만 원까지 상승을 좀 보였습니다. 이후 십오만 원의 이렇게 지지를 형성하면서 십칠만 오천 원에 매물대를 만든 뒤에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을 만들며 최고점인 이십삼만 구천오백사십이 원까지 큰 시세를 보였는데요. 하지만 이 고점을 찍은 뒤에 조금의 조정이 좀 이어졌어요. 예전 매물대를 만들며 이 횡보를 할 때 저항 구간이 십팔만 오천 원 이 부근이 이렇게 지지 구간으로 변경이 되면서 조정이 나왔지만 지지를 잘 만들며 육십일선 또한 단단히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후 시장이 좀 크게 무너지다 보니까 이 코스모 신소재 주가 역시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타나면서 좀 하락을 보인 상황이었어요. 추가적인 하락은 나오지 않고 이 박스권을 만들면서 십사만 원에서 십칠만 원 이 등락률을 반복하다 이 저점이 낮아지며 좋지 못한 흐름을 최근 이어갔지만 이 고점 역시 최근 높아지면서 추세가 하락세로 변한 상황은 아닌 모습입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들은요, 이 고점 대비 현재 지속 이렇게 하락이 이어지던 상황이었어요. 대장주인 에코프로는요, 백오십삼만 구천 원까지 상승을 한 뒤에 지금 오십만 원까지 한번 무너졌지만 조금 회복하며 오십일만 원에 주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금양 역시 십구만 사천 원까지 상승을 보인 뒤에 칠만 이천 원대까지 하락 이후에 최근 반등하면서 이제 십만 원을 회복하며 십만 원 부근에 주가가 위치해 있는데, 대장주들의 조정이 크게 나오고 있는 만큼 이 중소형주들은 팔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하지만 코스모 신소재의 차트를 보면 다른 종목들과 완벽히 좀 차별화된 모습을 보이면서 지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가격 방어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건데요. 전부터 코스모 신소재는 제가 이 십사만 원 부근에서 늘 추천을 좀 드렸던 종목이죠. 이 다른 종목들은 큰 폭의 하락을 보였지만 이 코스모 신소재는 이차전지 관련주로서 예전부터 바로 이 단단한 지지를 만드는 종목인 만큼 이차전지가 다시 큰 시세가 온다면요, 코스모 신소재는 아주 가장 큰 수혜가 예상되고 있는 거예요. 현재 다시 고점을 찍은 뒤에 십사만 원 부근까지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코스모 신소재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천 퍼센트 수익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바로 이 종가매매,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코스모 신소재가요, 울산 공장에서 이차 전지용 양극재 핵심 원료인 이 전구체 시제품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가동을 시작한 공장은요, 경쟁사와 좀 차별화된 균일한 입자 형상과 크기 제어 기술을 기반으로 전구체를 양산할 계획인데요. 하이니켈, 이 코발트 프리 등 다양한 양극재에 필요한 전구체가 생산이 돼요. 현재 생산 능력은 연간 이천사백 톤으로 향후 코스모 신소재가 양극재를 제조하는 데 쓰일 이 전구체 물량의 삼십 퍼센트까지 내재화한다는 구상입니다. 전구체의 경우 지금 대부분 바로 이 중국으로부터 수입에 의존해왔지만 코스모 신소재는 이 전구체 내재화를 통해서 중국의 의존도를 이렇게 낮추고 또한 동시에 이 모회사인 코스모화학에서 원료를 직접 공급받아 이 원가, 바로 이 원가 경쟁력 또한 확보하게 됐어요. 현재 코스모 신소재가 지난해 역대 최대 매출도 달성을 했는데 매출은 육천이백구십오억 원, 영업이익은 삼백이십삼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업계에서는요, 코스모 신소재가 올해에만 일조 원이 넘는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만큼 현재 다른 양극재 기업들과는 기술력 자체가 다르다는 걸 인정받고 있는 겁니다. 코스모 그룹은요, 코스모 화학의 폐배터리 리사이클링을 통한 핵심 소재 생산과 이 코스모 신소재, 이 전구체 및 양극활 물질 생산으로 그룹 내 수직 계열화가 완성이 됐다 보니까 경쟁력 강화는 물론 이 사업 성장과 수익성 또한 확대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요. 또한 이번에 이 코스모 그룹이 바로 지금 굉장히 핫한 이 로봇 산업, 이 로봇 산업 투자를 본격화했는데요. 엑소 아스틀레트를 이 코스모 로보틱스로 회사명을 변경하고 향후 이 미래 사업을 위한 이 그룹 내 핵심 회사로 성장시키기 위한 전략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절차를 통해요, 이 바로 이 코스닥의 기술특례 상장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코스모 그룹은 이차전지 외에도 이제 로봇 사업까지 확장을 하고 있어요. 수급을 한번 보면은 개인과 외국인 이 금융투자 쪽에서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금융투자는요, 이십삼 년, 이 작년 사월 이십일부터 물량을 지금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면서요, 이십사 년 사월인 현재까지 지속적인 매수를 좀 이어오고 있습니다. 일 년이에요, 일 년. 일 년 정도 큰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죠. 아직까지 매도로 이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적다는 거예요. 금투에서 가격 방어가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십삼 퍼센트를 넘어서 십삼 점 칠오 퍼센트인데요. 외국인은 오월 비중을 칠 퍼센트 이하까지 축소했어요. 하지만 조금씩 매수를 이어가며 현재 많은 물량인 십삼 퍼센트대까지 비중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도 이차전지 관련주들 중에서는 이 코스모 신소재를 아주 좋은 이 기업이라고 보고 이제 매수를 하는 거예요. 다른 종목들이 큰 매도가 이어졌던 만큼 완벽한 이 차별화된 수급을 볼 수 있습니다. 오비브이 지표를 한번 보면요. 주가는 이렇게 최고점을 찍고 이렇게 좀 조정이 나왔지만 지표는 이 우상향의 흐름을 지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 저점이 이탈되며 십이만 육천오백 원까지 조정이 나왔었지만 빠르게 반등을 보이며 다시 회복한 상황이죠. 그만큼 어느 종목보다 가격 방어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십사만 원에서 지지가 다시 한번 형성된 뒤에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많은 상황입니다. 투자자분들은 다시 십사만 원 부근까지 조정이 나오는 만큼 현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좀 되실 텐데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바로 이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코스모 신소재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제 구독자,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차트 분석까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코스모 신소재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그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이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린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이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바로 이 매수 타점이랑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코스모 신소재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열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